사람들의 삶을 관찰하여 분석해보면 대략 세 가지 유형으로 나타나는데요. 첫째 유형의 사람은 평생 자기 혼자만 돌보면서 사는 사람입니다. 자기의 목숨, 자기의 인생, 자기의 몸, 자기 자신 하나만 겨우겨우 돌보다가 생을 마칩니다. 물론 자기 자신도 돌보지 못하고 한평생 남에게 짐이 되는 삶을 살다가 가는 사람도 있기에 첫 번째 유형은 인간의 삶을 단순히 먹고 배설하고 자고 죽는다는 생물학적 관점으로만 본다면 그래도 기본은 하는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둘째 유형의 사람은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자기 가족도 책임을 집니다. 내 가족, 내 자녀, 아주 가정적이고 내 가족 중심입니다. 게으르지 않고 열심히 살죠. 하지만 오직 내 가족만을 위해서입니다. 일반적으로 성실한 분들 대부분이 여기에 속하죠. 사실 가족을 이끌어가면서 그들을 돌보고 도움을 주며 사는 것 쉽지 않습니다. 한 사람이 여러 사람을 돌본다는 것은 어렵기 때문에 인간의 삶을 사회학적 관점에서 본다면 그 정도만 되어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셋째 유형의 사람은 많지는 않지만 있는데요. 간혹 자기 인생을 잘 세우고 자기 가족을 돌볼 뿐만 아니라 이웃까지도 돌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기 자신과 가족을 돌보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닌데 남까지도 돌볼 수 있다는 것은 보통 축복받은 삶이 아닙니다. 소수의 사람들만 이런 삶을 사는데요. 자기 자신을 돌보고 자기 가족을 돌보고 이웃도 돌보고 세상 끝까지도 관심을 가집니다. 이런 분들은 우리 민족뿐만 아니라 다른 민족까지도 생각하면서 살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세계를 가슴에 품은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자녀들이 자기 삶에 함몰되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웃을 향해 열방을 품는 세계적인 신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승천하시기 전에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라고 하셨습니다. 자기 자신 혼자도 돌보기 어려운 우리에게 세계를 보는, 세계를 품는 세계적인 인물이 되라고 하신 것이죠.
이것이 우리에게 향하신 소망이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이요, 목적입니다. 그러므로 교회 공동체는 비록 나 자신이 연약하지만 열방을 가슴에 품고 기도하는 세계적인 사람들이 있어야 합니다. 아니, 그리스도인들은 기본적으로 세계적인 사람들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셨고 명령하셨고 이 명령에 따라 계획하시고 이끄시기 때문입니다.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되어라, 되어 달라가 아니라 되리라, 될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그저 나, 평생 나, 내가 먹고 사는 것, 한 걸음 더 나아간다면 내 가족, 우리 가족. 그리스도인들은 여기에만 묶여있는 좁은 그릇이 작은 이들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세계를 가슴에 품고 열방을 가슴에 품고 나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시기 전에 오늘 본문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부모인 우리도 자식을 키울 때 그 자식이 세계적인 인물이 되기를 바라는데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땅끝까지 이르는 세계적인 신앙인이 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을 보십시오. 유대인에게는 유대인처럼 되고 이방인에게는 이방인처럼 되어서 전 세계를 향하여 하나님의 일을 하지 않았습니까? 지역 감정이니 정치적으로 진보 보수니 편가르기니 니 편 내 편 같은 것은 그리스도인들로서 참으로 조심해야 할 것들입니다. 그런 것에 집착해 있는 사람들은 지금 세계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아직도 깨닫지 못하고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죠. 믿는 사람들은 이런 데에서 탈피해야 합니다. 누구보다도 더 먼저 앞서서 나아가야 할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이런 신앙인이 선교적인 신앙인입니다. 늘 자기의 영혼을 잘 돌볼 뿐만 아니라 내 가족과 내 이웃을 돌보고 세계를 향하여 눈을 돌리는 사람들이죠. 바울과 함께 로마에 있는 성도들은 대부분 빌립보 성도들을 만난 적이 없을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아는 사람도 거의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리스도 때문에 사랑을 베풀고 관심을 나누고 각각 문안하고 모두 문안하고 함께 문안함으로 빌립보 교회를 로마 교회의 성도들이 든든하게 세웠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와 안디옥 교회의 고린도에 대한 관심, 에베소에 대한 기도, 터키에 대한 관심, 그리스도에 대한 관심과 사랑과 기도가 에베소 교회를 세웠고 서머나 교회를, 버가모 교회를, 빌라델비아 교회를, 라오디게아 교회를 세웠고 그 온 땅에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다른 지역을 여행하는 것이 쉽지 않았던 시대에 그 땅을 귀하게 여기고 동일한 지체라는 의식을 갖고 한 몸됨을 지켜내려고 애쓰고 서로를 사랑과 기도와 관심으로 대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지 않고도 사랑하고 만나지 않고도 서로 후원하고 알지 못하고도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지역교회의 울타리와 민족과 지역을 넘어서서 범세계적인 차원으로 바라보고 교회를 생각하는 사람들이 진실한 성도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본질적으로 세계적이어야 합니다. 즉 선교적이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선교는 하나님의 마음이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이요, 교회의 본질적인 사명입니다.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든 선교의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세계를 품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길 권면하며 제 안에 있는 확신은 이것입니다. 이 일은 우리 성도들이 복받는 길이다. 성도들의 가정이 축복받는 일이다. 교회가 진정 복받는 일이다. 좋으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길 원하십니다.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복을 받아야 합니다. 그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 복을 구하고 복을 받고 그 받은 복을 풍성히 나누는 기독교는 복의 신앙입니다. 특히 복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인 선교를 할 때 복을 받습니다. 선교하며 복을 빌 때 하나님은 그 선교에 드려지는 믿음을 받으시고 우리가 선교하는 그 땅에 복을 주시고 이 일에 참여하는 모든 이들에게 풍성한 복을 내려 주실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복을 구한다고 하면 어떤 사람이 하나님께 복을 구하고 하나님이 복을 주실까요? 하나님께 복을 달라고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복을 당당히 구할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누가 하나님께 복을 당당히 구할 수 있는 사람일까요? 첫째, 하나님을 위한 소원을 가진 사람이 복을 구할 자격이 있습니다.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소원입니다. 하나님을 위한 계획과 소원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위한 소원을 가지고 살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위한 소원을 가지고 사는 사람은요, 하나님께 복을 구할 자격도 있지만 내가 복을 다 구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다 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야곱이 부자 되게 해달라, 잘 살게 해달라는 그런 소원을 가진 적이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달라고만 했는데 거부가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늘도 땅도 주장하는 분이십니다. 절대 주권을 가지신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이 하나님을 위한 소원을 가지고 당당히 구하여 풍성하게 복받고 크게 쓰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 더 많은 축복을 구할 자격이 있는 사람이 누군가 하면 주님과 복음을 위해서 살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어떤 직업을 가졌든지 간에 장사를 하든지 사업을 하든지 주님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목적을 가지고 직장 생활을 하는 사람은 거룩한 직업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리고 당당히 축복을 하나님께 구할 수 있습니다. 어떤 모습이든 주님과 복음을 위해서 영혼 구원을 위해서 살려고 하는 사람들은 당당히 하나님께 축복을 구할 자격이 있습니다. 당당히 구하시고 넘치게 복을 받으시고 주님과 복음과 영혼 구원을 위해서 흘러 넘치도록 섬기며 쓰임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 축복을 구할 자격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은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물질의 복을 구하십니까? 특별히 내가 좋은 집에서 잘 먹고 잘 살아야 할 이유가 있습니까? 나만 잘 먹고 잘 살아야 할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주님이라 부르며 섬기며 따르겠다고 하는 우리 주님은 집 한 채는 고사하고 머리 둘 곳도 없이 사셨는데 그분을 따른다는 우리는 왜 잘 먹고 잘 살아야 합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솔로몬이 부자로 살아서 자신에게 유익한 것이 뭐가 있었습니까? 솔로몬은 삼시세끼 밥 먹고 일용할 양식에 감사하며 살았으면 그의 영혼은 훨씬 더 좋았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지금보다 더 많은 물질의 축복을 구하려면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려는 고백과 목적이 있어야 합니다. 주님을 위한 계획이 있어야 하고 주님을 위한 소원이 있어야 합니다. 선교에 대한 계획, 우리 가정이 한 선교사님을 후원하겠다. 우리 공동체에서 선교사님 한 가정을 파송하겠다. 교회를 세우겠다. 단기 선교에 참여하겠다. 이런 선교에 대한 계획을 세운 사람들은 당당히 구할 수 있습니다. 축복을 왜 구하십니까? 물질의 축복을 구한다고 하면 구할 이유와 목적과 자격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위한 목표, 하나님을 위한 계획, 하나님을 위한 소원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당당히 구할 수 있습니다. 선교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당당히 구해 보십시오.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인 선교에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나는 없사오니 주시면 드리겠습니다. 나에게는 물질의 풍성함이 없으니 주시면 하겠습니다라는 것이 바로 작정입니다. 자기를 위해서 구하는 것이 아니에요. 선교해야 하는데 돈이 없으니까 당당히 달라고 구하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보다 내가 더 부요해져야 할 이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지금보다 더 높아져야 할 이유가 있습니까? 왜 꼭 내가 더 높아져야 하고, 왜 꼭 내가 승진해야 되고, 왜 우리 자녀가 좋은 대학에 들어가야 합니까? 잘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욕심 따라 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믿음 따라 구하십시오. 주님과 복음을 위해서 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위한 소원을 가지고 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극동방송의 청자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선교적인 사람, 세계적인 신앙인으로 부르셨고 그렇게 이끌어 가시기를 원하십니다. 나 하나도 돌보지 못해서 쩔쩔매는 인생이 아니라 내 가족과 내 이웃을 포함해서 세계 땅끝까지 바라보고 돌볼 수 있기를 원하십니다. 세계 끝까지 복음을 전달하는 일을 하면서 사는 신앙인이 되기를 기도하십시오. 어차피 한번 사는 인생인데 나 자신도 돌보지 못하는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에 언제까지 머물러 있어서야 되겠습니까? 주여, 나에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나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나를 성장시켜 주옵소서. 그래야 세계적인 신앙인, 성숙한 신앙인, 선교적인 신앙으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환경을 보지 마십시오. 아무리 어려워도 안 된다, 안 된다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세상을 바라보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축복의 문을 여시면 될 줄로 믿습니다. 나는 그저 하나님을 위한 소원을 가지고 주님과 복음을 위해서 살려는 마음을 가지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은 복 주시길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더 많이, 그 하나님께 더 풍성하게 당당히 구할 자격이 있습니다. 그때 좋으신 우리 하나님께서 복 주실 것입니다. 흘러 넘치게 풍성하게 부어 주실 것입니다. 그 받은 복으로 그 받은 복을 세어보며 하나님의 교회와 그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선교에 열방을 품고 땅끝까지 내 아의 가슴에 품고 하나님의 선교에 정말 멋있게 쓰임받는 우리 모든 애청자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